아, String을 하나 만들 건데 여기 별 모양 찍을 거야. 이거 asterisk 찍을 거야. 요거를 하나, 둘, 셋 이렇게 찍을 거예요. 이거 실행하면 뭐 나와요? 별 4개 나오겠지, 이렇게 주르륵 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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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고니까. 근데 이게 별로 좋은 방식이 아닌 게 이게 좀 비효율적이에요, 사실 얘는. 왜 비효율적일까? 우리는 근데 이런 문법 많이 썼잖아. 그지? 그 뭐 구구단 뭐 어쩌고 할 때 이런 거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이게 비효율적이야, 근데. 왜냐면 여기 이제 heap이고 스택이라고 했을 때 S는 어디 생겨? 여기 이렇게 S 있겠지. 그럼 내가 최초의 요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여기 공간 하나 잡고 여기 별 넣고 이렇게 알려줘야 되지. 그죠? 근데 방금 전에 해본 바로는 K가 만약에 이렇게 있다면 얘네끼리 주소는 같았던 거 기억나죠? 그죠? 공간이 한번 이걸로 잡혔어. 그걸 여기서 또 쓰고 있는 거잖아. 일단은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K가 하나 더 생겼을 거고 방금 전에 결과로 따져봤을 때 이것도 얘는 알고 있을 거야. 똑같은 곳을. <coughs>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요거 얘가 만약에 어떤 TV인데 TV예요. 지금 나랑 내 동생이 여기 두 명 이렇게 앉아가지고 보고 있는 거잖아. 이렇게 똑같은 TV를 보고 있는 거잖아. 그죠? 왜냐면 S랑 K는 두 명이니까. 그런데 지금 여기서 한 게 뭐예요? 여기서 한 게 뭐야? S를 이용해서 여기다 이렇게 더 붙였지. 별 3개 더 붙였잖아, 여기서. 그러면은 이 시점에서 K 까보면은 여전히 별 하나일까? 아니면 4개일까? 이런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S도 그냥 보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 보고 있고요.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K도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서로 다른 놈이 하나를 보고 있는 거야. 근데 S가 갑자기 이런 행위를 해버렸어. 이건 뭐 하겠다는 거야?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겠다는 거지. 그럼 문제가 뭐야? 얘는? 얘가 보고 있는 게 바뀌어야 되는 게 맞나? K가 원래 가리키고 있는 거는 별 하나짜리 이 공간이란 말이야. 근데 S랑 같이 가리키고 있을 거 아니야. 방금 전에 하하를 재활용했듯이 얘도 재활용할 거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까보면 얘는 몇 개? 얘는 몇 개? 4개 하나 이렇게 나오거든? 요거는 4개가 맞아. 근데 얘는? 얘는 요 하나 저장한 거 그대로 보여주죠. 근데 자, 여기서 이제 오해가 뭐냐면은 S를 이용해 가지고 여기다가 별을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하고 별을 이렇게 하나 더 추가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지금. 근데 사실은 이렇게 하지 않아, 얘는. S가 별을 추가할 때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은 새로운 공간에다가 이렇게 붙여버려. 별을 하나 또 추가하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해버려. 그러니까 S는 원래 거를 버리고 이제 여기 보는 거야. 원래 거를 또 버리고 여기 보는 거야. K는? K는 원래 보던 데 보는 거야. 그러니까 공간이 계속 약간 확장되는 느낌이에요, 얘는. 그래서 이거를 반복하다 보면은 내가 만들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이제 별 5개짜리란 말이야. 이렇게. <coughs> 이 5개짜리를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공간을 이런 식으로 써버리기 때문에 낭비가 좀 심해요, 이 방식이. 5개를 만드는 방식은 이렇게도 있을 건데 지금은 이렇게 쓴다고. 이 전에 게 아무리 이제 공간이 해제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문제가 뭐냐면 한 번에 바뀌지 않아. 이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 얘가 남는 거지 한 번에 바뀌지 않아. 그러니까 요거는 얘기가 다른 거지. 이건 한 번에 맞는 게 맞으니까 이렇게. 그래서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만드냐면은 sb.append, 잠깐만, 이러면 될걸? 어. <coughs> 별 다섯 개 찍는 방식인데 <clears throat> 잠깐, 이게 필요가 없었나? 어, sb toString 안 해도 되네. 이 방식이랑 s를 활용해서 이렇게 하나씩 붙여가는 방식이랑 여기서 이제 append가 뭐지? Append란 말은 되게 많이 나올 건데 추가하다거든요. 덧붙이다 뭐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이 방식이 아니야. 얘는 여기 이제 하나가 원래 잡혀 있었으면은 여기 옆에다가 그냥 계속 붙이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칸을 늘려가면서 원래 거가 있으면은 옆에다가 쭉 이렇게 추가하는 방식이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늘려가는 방식이니까 메모리 낭비다라는 거야. 요거는 처음 보는 타입이잖아요. 한번 찾아보시고 뭐랄까 String을 이제 사용하려는 목적은 똑같은데 방식이 좀 다르다. <coughs> 왜냐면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appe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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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ppend 이렇게 해가지고 쭉 붙이는 방식이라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얘는 이제 공간 하나만 관리도 된다 인 건데 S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과정을 거치면서 꽤나 많은 공간을 지나쳐 왔다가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쭉 잡혔을 때 S가 관리하는 공간은 딱 여기 이 공간이겠지. 그러면은 나머지 이 과정에서 거쳐갔던 공간은 어떻게 돼요?
이거는 이게 뭐더라? Garbage collection, garbage collector가 있었지, 그지? 사용 안 하는 공간이니까 얘가 치우긴 할 건데 언제 치울지 내가 모르잖아. 그래서 String 관련해서 이렇게 보면은 StringBuilder 있고요. String buffer 있고 string tokenizer 뭐 이런 거 있거든요. 그런 애들 한 번씩 찾아보세요. 그냥 일단은 뭐 엄청 자주 쓸 것 같진 않은데 <clears throat> 아, 이게 지금 당장은 필요가 없는데 나중에 그냥 아 그런 게 있었다 정도면 되거든요. 어, 아, 그리고 몰라도 돼. 지금 한 거는 사실 지금 한 거는 이 과정 끝날 때까지도 몰라도 되는데 그런 얘기가 있어. Multi-thread 환경에서는 string buffer를 써야 된다. 근데 뭔 말인지 몰라도 돼요, 지금. 그냥 그렇구나만 아시면 돼요. 대부분의 환경에서는 아무거나 써도 돼요. 왜냐면 지금 우리는 multi-thread 환경을 쓸 일이 없어, 애초에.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셔도 됩니다.